나는 동탁, 자는 중영이다. 지금은 한왕조의 별 볼일 없는 관직에 들어가 있지만 머지않아 천하를 거머쥐어 주지육림을 손에 넣을 사나이다. 지금 나의 마당 서량에서는 바보들이 쓰잘데기 없는 주술을 믿어 황건이라고 자칭하고 날뛰고 있다. 이놈아, 나의 마당을 망치는 놈은 모두 사형이다. 이놈들은 속임수를 계속 써대겠지만 주술가만 무너뜨리면 수습이 되겠지. 이 내가 주술도 바보들도 모두 잘게 잘라주겠다. 세상을 어지럽히는 사계도도들 모두 죽여 없애 나의 이름을 천하에 알릴 것이다.
자, 전력으로 오거라! <laughs> 창천의 짐승놈들, 찌그러져라!
이것은 황건적 녀석들의 힘이 이 정도란 말인가?
기업들은 물러나야겠군.
적장목을 쳤다. 오, 이것이다. 이걸로 길을 만들어라.
각오하는 게 좋아.
훌륭한 솜씨.
이기는 날이 있으면 지는 날도 있다.
적장목을 쳤다! 요술은 모졌다! 정군 돌격해라!
어리석은 놈들, 속임수에 놀아나거라!
이 녀석들 공격이 안 먹히잖아.
각오하는 게 좋아. 이기는 날이 있으면 지는 날도 있다.
적장목을 쳤다! 사교의 우두머리 녀석, 내가 심판해주마!
닥쳐라, 사악한 영혼의 숙지여. 그 영혼 하늘을 대신해 멸해주마. 하늘이 만나게 했구나. 각오해라.
훌륭한 솜씨.
나의 영혼 하늘로 오르는가.
적장목을 쳤다! 사교의 두목 장각을 물리쳤다! 나에게 반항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후도 백성들도 알았겠지. 이제 막 주지육림의 야망이 시작되었다. 바보들이 없어진 이 경주에서 힘을 쌓아 단번에 천하를 손에 넣겠다.
새로운 호위 무장이 왔다더. 이 호위.
나는 서량의 황건적을 몰살시켰다. 무슨 생각에 백성들이 날 뛰었는지는 몰라도 나의 손을 번거롭게 하는 바보는 죽어 마땅하지. 도적들을 일소하고 안심하고 있자. 이번엔 양주의 호족들이 나에게 반항해왔다. 이놈, 나에게 칼을 들이밀다니 배짱 한번 좋구나. 양주의 땅에서 싸움이다. 산지에 있는 놈들의 진지를 쳐부셔 원군의 길을 막아보려라. 천천히 공포를 주어 서서히 괴롭게 죽게 해주겠다. 이 양주는 내가 갖도록 하지. 적토는 필요 없다. 우릴 뽑아보려라.
부끄러움을 모르는 폭도는 나의 창이 단죄하리라. 우리의 견고한 수비 잘 봐두어라.
이놈, 이래서는 원군의 진로가 막힌다. 망설이지 마라. 어점을 사수하라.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목을 쳤다.
우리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
난세를 여는 내 창으로 보여주겠다. 호적수를 만나 언젠가 다시 싸우지.
적장목을 쳤다! 뭐냐 이 쓸모없는 것들아! 모조리 사형이다! 죽을 힘을 다해서 적장의 머리를 확 잘라오거라!
적을 가볍게 보지 마라. 여기는 수비다.
우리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는 없다.
전력! 적 증원 부대가 거점에 모이고 있습니다.
에이! 어서 적의 거점을 공격해라!
이 상극을 받아라. 무고라 악귀들아. 이 방영령이 상대하겠다.
모두 마음껏 날뛰거라.
각오해라! 물러날 수밖에 없을 때도 있다.
적장목을 쳤다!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목을 쳤다!
동탁님에게 대드는 어리석음을 알도록 해라.
이 거점은 우리들의 생명줄 당하지 않아.
훌륭한 솜씨.
혼자라니 저돌적인 놈이로구나.
어, 몰아서 두들겨 부숴버려라.
촌뜨기 무사 따위 우리의 상대가 되질 않는다.
이것이 마지막 싸움이 될 줄이야.
적장목을 쳤다. 보았느냐, 양주의 들쥐들. 나에게 거역하는 놈은 못살이야. 마동의 바보들은 질만해서 진 것이다. 양주의 땅을 얻어 드디어 나의 주지육림이 가까워져 왔구나. 천하의 최후여, 아직 나에게 거역하려는 녀석이 있느냐?
새로운 호위.